주홍이에요.
아, 오늘 알알 친구 온대!
자, 그러면 이 친구를 열어볼게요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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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바지 완전 좋겠다.
그니까 지퍼를 뜯으면
바지야? 나 심장이 두근거려. 아, 무서워. 무섭기도 하고 어떡해.
과연은
응? 중복 아니다! 나이스! 종이. 여러분, 중복 아니에요!
나이스! 진짜 나이스! 이 친구가 여기 나왔고요.
네.
자, 그러면 또 하나씩 열어봐야겠다.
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지퍼로 안 뜯긴다. 무슨 땡.
종이 저 뜯어보게 해주세요. 종이 잠깐만 저 찍어주세요.
야! 엘로에
오!
찐삥꾸.
찐핑크 아닌데?
찐삥꾸 아니에요?
아닌데?
찐삥꾸잖아요.
이게 찐핑크였나?
네.
아닌데?
맞는데?
과연 오늘은 어떤 아기 친구, 아니 오늘 동물이죠, 동물. 힌트 스티커에서 두 개가 나왔으니까.
여러분, 이거 친구,
저 중복날 거 진짜 무서웠어. 됐어요. 다시 찍어줄게요.
야, 근데,
야! 완전 좋겠다!
응.
오늘은 과연 어떤 동물 친구가 올까?
그니까. 자, 두둥.
으든.
뚜두두두두두두두두. 캡슐을 열면,
하나, 둘, 셋!
오!
오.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먼저 보여주세요.
네. 여러분도 이걸 장난감 마을에서 봤으시면 알 텐데, 모르는
중복 아니에요.
우리 꽁냥이 친구들도 있으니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
네.
이렇게 있으면
오늘 먼저 첫 번째. 이건가?
이게 아이다. 이거 한번 열어볼게요.
종이 유산균 먹방.
<laughs>
과연 첫 번째. 어?
응?
와!
우와!
안경이에요!
신기하다. 이건 뭐?
그게 아이인 것 같은데?
딱딱한데? 여러분, 중복이 아니에요!
처음 보는 아이템 나이스!
나이스!
아야! 빨리 열어봐!
아.
잘못 뜯었어! <laughs> 어? <laughs> 이건 손맛이 있어야 되는데. 어, 됐다.
오.
이뻐요?
마무리는?
어?
와!
와!
진짜 삥꾸삥꾸하죠?
아이인가 봐요. 뭐지?
마지막으로! 자, 여러분 먼저 보세요.
와! 동물!
와!
와, 스노우!
이 나몽이가 뽑고 싶단 거 아니에요?
토끼 친구! 어, 맞아요.
자, 안경을 씌워보고
대박. 안경을 씌우면 새로운 친구.
애완동물. 얘 이름 궁금하다.
이게 스노우 버니 동물인 것 같은데요.
자, 이렇게 너무 큰데? 자, 그래서 어쨌든 너무 좋아요. 중복이 아니어서.
와, 중복 아니에요.
우리 새로운 친구가 안녕!
안녕. 아이, 돌아보는 게 조금 어색한데.
자, 가방에 집어넣으면 짜란!
짜라란.
자, 그럼 나몽이 것도 해서 만나요.